호수에 다 온 것 같아요. 아닌가? 남편이 지도 확인한 거 보니까 호수 덜 온 것 같기도 하고. 아, 호수 왔구나. 아, 햇볕이 내리쬐는다. 저 코너를 돌면은 호수가 있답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호수는 보고 가야겠죠? 콧물도 나고 지치고. 여기 산장에서 머물고 다음날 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leider konnte nicht sehen. 저기 지도가 있는데 갈 수가 없어요. 눈 때문에. 30개 Bett Mattress가 있고 50개 Lagerplatz. Bunkerroom은 50명이, 총 80명이 잘 수 있는 데인가? 엄청 큰 산장인데요. 올라오니 이렇게 멋있는 풍경이 있긴 하군요. 여기가 호수가 같은데 호수를 볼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어요. 눈이 많이 오면 호수에도 눈이 쌓이거든요. 그러면 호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평지에 눈 쌓인 평지처럼 보여요. 아, Skistall, 스키 놓는데. 대체 화장실은 이쪽이고요. 앉을 수 있는 의자 있다. Hedalaute Hütte geschlossen. 12월 26일부터 너희들을 반긴다는데 뭔가 호수가 어디냐고. Wo ist der See? Ich hab schon gewusst, dass da schneegedeckten See. Nein, gar nicht. Oh, ist das Eis? Kannst du sehen? Das blaue aus. Puh, 얼음이다. Schau mal, blau aus. Wir können hier sitzen, kurze Pause.
Da hinsetzen. Ja, da. Ja. Danke.
Dankeschön. 여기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Vier himmlische Plätze, sieben himmlische Plätze, Edellaute Hütte, Wanderführer hier. Ah, schwer.
Herrlich, ne?
Ah,
Ja. Wahnsinn. War anstrengend.
ah, sehr gut. Ist der Tourist oder er wohnt hier?
여기는 산장 의자에 좀 쉬어갑니다. 이 아래 호수가 있다는데 사실 겨울엔 호수가 안 보여요. 특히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는데 호수 위로 눈이 쌓여서 호수를 볼 수는 없는 그런 날입니다. Oh Mann, oh Mann, drei Hühnchen.
Ah, Hex, her da. Geht dir nichts an.
J U Jugendberg, oder? Jugendberg. Steiermark. 여기 부대가 공군부대가 있는지 전투기랑 군용기가 많이 떠다니네요. 이제 간식을 먹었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내려가는 건 그래도 올라오는 것보다는 손이 시려운데요. 지금까지는 안 시려웠는데 여기 샤이블세, 샤이블 호수까지 왔는데 눈이 쌓여 있어서 우리가 기대한 그런 호수는 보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아이고. <laughs> Was machst du denn da? Willst du unbedingt See schauen? Heute nicht. Nächstes Mal. Wir können im Sommer wieder zurückkommen. Drohne fliegen. Du kannst hier fliegen dann. Wohin willst du gehen? Du kannst, da ist sowieso niemand da hier. Na, ich komme nicht. Ich bleib hier. Baby, kein Auto mehr. 아니, 그 드론은 비싸지도 않은데 하늘에 올릴 때마다 꼭 인적이 드물고 사람이 없는 곳을 찾는 이유는 뭘까요?
Ist da?
야, ich bin da.
여기 위에서 드론 날리고 이제 슬슬 내려갑니다. 지금 2시 반, 한 3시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손끝도 시렵고 햇볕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그 햇빛의 그 강렬함이 좀 수그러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우리가 쉬어서 몸이 식어서 그럴 수도 있고, 바람도 차갑고 이제 후딱 내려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겨울이니까 당연히 산 위로 올라오는 차들도 없고 레스토랑도 산장도 다 문을 닫았고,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이면은 스키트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장소인데 역시 내려가는 길이 올라오는 길보다는 훨씬 더 쉽습니다. 아, 이 나무는 참. Dieser Baum neben der Straße sieht gut aus. Oh, Tannenbaum. Wie heißt das?
Zirbe.
Zirbe. 아, Zirbe. 아, Zirbebaum 이렇게 생겼구나. 소나무 같이 생겼는데? 아, 그래서 저 소나무 같이 생긴 걸로 만든 슈납스도 이 지역 기념품으로 유명하고 가정집에서도 저렇게 만들거든요. Zirbe Schnaps. Zirbe로 만든 독주. Zirbe가 소나무라서 아마 솔향이 나는 그런 건가 봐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지금 올라온 길이 4.7km인데 이건 내려가는 길이라 1시간이면 내려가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가 주차하고 온 데가 높은 지역이라서 주차장까지 2시간 잡고 열심히 걸어 내려갑니다. 등산이었으면 가파른 길을 내려가느라고 관절에 무리가 갔을 텐데 여기는 지금 산에 있는 도로를 따라가는 내리막이라서 내려갈만 합니다. 어렵지 않고 그냥 슬슬슬 내려가고 있어요. 남편이 닦아놓은 이 길이 아닌 산길을 가겠답니다. 이 길로 가면은 더 편한데 지금 산길 여기는 지금 이정표는 있긴 한데 간 흔적은 없거든요. 사람들이 지나간 흔적은. 아이, 미치겠다. 일로 갔다 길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길 잃어버리면 애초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데. 아이고, 누가 말려. 일단 남편이 따라간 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정표가 있긴 한데 사람이 지나간 길은 아니거든요. 남편이 길을 만들어서 간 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판에 이렇게 그냥 가면 심심한가? 이렇게 모험의 길로 들어서야 하는 걸까요? 지금 3월 23일인데 이렇게 눈이 쌓였으면 4월 달에도 아마 눈이 있지 싶은데요.
아래 햇빛이 바로 내리지 않는 데는 눈이 빨리 녹아도 이렇게 산에 나무 있고 이러고 여기는 그늘도 있고 그러니까 눈이 잘 안 녹거든요. 지나간 흔적이 있긴 있었나? 남편이 믿는 대로 여기가 지름길이기를 바라면서 내려갑니다. 올해는 눈을 다 본 줄 알았는데 산에 와서 또 겨울 눈을 즐기고 갑니다. 여기 노르딕 스키 로이페가 있는 줄 알았다면 스키를 챙겨왔을 텐데 눈신발 신고 산 위를 가는 것도 힘은 들었지만 나쁘진 않았습니다. 노르딕 스키 탄 것만큼 팔다리 운동을 휘젓고 오르막 올라가느라고 숨을 헐떡거렸으니까 심폐 운동도 됐고 노르딕 스키나 눈신발이나 운동량은 막상막하인 것 같아요. 남편이 따라간 길을 가는데 남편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갔니? 태호야! 태호야! 가다가 마누라가 안 오면 기다릴 텐데. 남편! 어디 갔지? 남편이 안 보여요. 급경사를 내려가니까 발목 쪽에서 반응이 오네요. 아휴, 다행입니다. 이 길도 헤쳐왔고 남편도 찾았습니다. 계속 내려갔는데 남편은 안 보이고 나 혼자 계속 가서 남편이 날 버리고 갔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Ich hab gedacht, du hast deine Frau weggeschmissen.
Nicht kommst, haben wir gedacht, du gehst auf der Straße.
Na, wohin gehst du weiter?